농도 나오면 또 이렇게 막 쪼그라드는 사람들이 있지.
네.
농도. 농도를 구하는 식을 정확히 부를 수 있다. 손? 요거밖에 없어? 농도식.
소금물의 양 분의 소금.
자, 농도는 뭐냐면 내가 요렇게 똑같은 그릇이 있었어. 근데 한 티스푼을 소금을 넣어가지고 물도 똑같아. 요거 한 티스푼 넣어서 내가 엄태웅이한테 먹였어. 근데 한국자에 소금을 가득 채워가지고 막 탄 다음에 물개한테 먹였어.
달다.
그러면 엄태웅이가 먹은 게 짜, 물개가 먹은 게 짜? 어, 맞지? 이거, 이 농도를 구하는 방법은 이거야. 저거 전체 양, 전체 양은 소금 더하기 물이니까 소금 물이지. 그냥 전체라고 생각하면 돼. 그 전체 안에 뭐가 더 몇 퍼센트 더 있다라는 개념을 적용시키려면 소금물 전체에 소금이 얼마만큼 있니 이거야. 이게 많고 이게 적잖아. 그래서 이게 농도가 진하잖아. 그지? 근데 봐봐. 소금물이 큰 숫자야, 소금이 큰 숫자야? 당연하지. 그러니까 이게 계속 영 점 얼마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이게 활용하기에 쉬운, 수, 쉬운 편한 숫자가 아니지. 너희 만약에 나이가 계속 영 점 영영영영영일 살, 영 점 영영영영이 살 이러면 불편하지. 그래서 자연스러운 숫자인 자연수 일, 이, 삼, 사를 쓰는 거야. 알겠어? 가서 새우깡 결제해야 되는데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 하고 뒤에 뭐가 붙었어. 편해? 불편해. 음. 그래서 불편한 숫자가 나와. 그러니까 이걸 편하게 몇 배 한 거야? 백 배 한 거야. 백 배. 근데 원래 값에서 백 배를 해주면 백 배를 해줬다고 티를 내야 될 거 아니야. 그 티를 내는 게 뭐냐면 퍼센트라는 기호야. 이게 붙으면 원래 숫자에서 몇 배를 했다? 백 배를 했다. 이런 뜻인 거야. 이해되겠습니까? 그럼 만약에 소금물은 다 더해서 백 그램인데 그 안에 들어있는 소금은 딱 일 그램밖에 없어. 그러면은 이게 얼마의 실제 숫자는 영 점 영일. 그럼 농도가 영 점 영일이다. 표현하기가 싫단 말이야. 그러니까 몇 배를 했다고? 백 배를 했어. 그래서 원래 숫자는 영 점 영일인데 일을 쓰고 퍼센트 표시를 해주는 거야. 일 퍼센트. 자, 일 퍼센트 소금물이다 하면 뭐? 백 그램에 소금물, 아, 소금물 백 그램에 몇 그램? 일 그램 소금이 들었다. 이런 뜻인 거야. 이해됐지? 그럼 십 퍼센트다. 백 그램에 소금 십 그램 들어있다. 됐어? 자, 이거 다시 이해해보자. 십 퍼센트 소금물 이해하기. 소금물 이해해야지. 아니면 계속 공식으로 접근하면 소금물만 나오면은 꼴 보기 싫어져. 자, 내가 만약에 백 그램의 소금물을 준비했어? 그럼 이 안에 소금은 몇 그램이다? 그렇지. 이거 계속 십 퍼센트야. 내가 삼, 그래, 삼백 하자. 삼백 그램의 소금물을 준비했어? 그럼 이, 이 안에 소금은 삼십 그램 녹아있다는 뜻인 거야. 이해되겠습니까? 그럼 내가 칠백 그램을 준비했어? 그러면 소금은 칠십 그램 들어있다고 이해해주면 되는 거야.
됐지? 자, 그럼 봐봐. 이 농도 공식 이제 외울 수 있겠어?
아,
전체는 소금물. 그 안에 소금이 얼마만큼 있다. 얘가 계속 소수로 영 점 얼마 나오니까 불편해서 곱하기 뭘 했다? 백을 했다. 자, 그럼 가볼게. 농도는 A 퍼센트다. 자, 소금의 양은 지금 얼마인가라고 했어, 그치? 이거 그대로 한번 써볼까? 농도는 A야. 소금물은 얼마야? 삼천. 맞지? 소금의 양은 네, 뭐 곱하기 뭐 백 이거지. 자, 요거 영 두 개, 영 두 개 없애지? 그러고도 얘가 A랑 똑같아야 돼?
A가 삼십 에이.
그렇지. 삼십은 약분돼. 맞지? 없애고 요 A를 남겨야 되니까 삼십 에이가 정답이지. 따라올 수 있겠냐? 어, 필기해봐라.
맞았네.
육백이십사 번. 이게 전혀 안 보일 수 있는데 이백 그램 A 퍼센트. 우리가 그림을 그릴 때 항상 선생님이 위에는 퍼센트, 밑에는 그램. 어, 이렇게 써. 이거 왜 이렇게 쓰냐면, 아, 그럼 또 소금 공식을 얘기해줘야 되네.
이거 뭐 곱하기
아, 좀 길어지는데 요거 삼백 그램 B 퍼센트. 지금 이거 섞었다는 거다, 그지? 섞었으니까 몇 그램 돼?
오백 되고
아, 좋았어. 오백 그램에 몇 퍼센트인지는 알 수가 없지요.
네.
이거 A 더하기 B 퍼센트라고 하면 안 돼? 어, 전혀 상관관계 없습니다. 양은 두 개 더해서 오백은 맞지, 그지? 근데 여기가 몇 퍼센트인지 몰라. 그래서 새로 만든 소금물의 농도를 묻고 있는 거야. 농도를 알려면은 우리가 위에서 배웠어. 뭐 알아야 돼? 소금, 물, 분해, 소금 곱하기 백. 이걸 알아야 돼. 그럼 잘 봐. 소금물은 너희가 알고 있어. 섞었더니 뭐 됐어? 오백. 맞아. 그리고 곱하기 백도 어, 괜찮지, 그지? 근데 누굴 몰라? 소금 얘를 모르는 거야. 얘 소금을 몰라. 그러니까 일 번에서 소금 구하라고 하잖아. 맞지요? 맞지요? 진짜 쉽게 가르쳐 볼까? 아까 십 퍼센트다 하면 십 퍼센트를 설명하기. 소금물 몇 그램에 소금 몇 그램 있다.
소금 백 그램에 소금 십 그램에.
그렇지. 소금물 백 그램에 소금 십 그램 있다는 뜻이지.
비율이 같으니까
근데 만약에 십 퍼센트를 이백 그램 소금물이라고 해봐. 그럼 소금 몇 그램 들어있다는 얘기야? 이십 그램. 이거 따라와. 그러면 소금물 되게 쉬워져. 만약에 삼백 그램 소금물이면 십 퍼센트면 소금은 삼십 그램 있다는 얘기지?
요거 이백 그램이네? 그럼 이거 반 잘라가지고 요쪽 백 그램이라고 해봐. 이거 A 퍼센트면 백 그램 안에 소금 몇 그램 있다? A 그램 있다는 얘기지. 그럼 백 그램당 A 그램이야. 그럼 여기도 A 그램, 여기도 A 그램. 그럼 소금은? 그렇지, 이 에이지. 이렇게 읽는 거야. 그럼 여기에 소금이 이 에이야. 그럼 요것도 쉬워지지? 요건 삼백 그램이니까 이걸 몇 등분해? 삼 등분해. 그럼 백 그램, 백 그램, 백 그램으로 이해하는 거야. 그럼 B 퍼센트면은 여기에 소금 몇 그램? B 그램. 여기에 B 그램. 여기에 B 그램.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럼 소금 몇 그램? 삼 비. 이거 알면 엄청나다. 애들 다 공식에 집어넣는 동안 머리로 암산하면 돼. 끝. 이 에이 더하기 삼 비가 일 번의 정답이고요. 새로 만든 소금물의 농도는 오백의 영 두 개와 백의 영 두 개를 없애. 그럼 남는 식이 오분의 이 에이 더하기 삼 비 퍼센트가 됩니다. 이게 정답입니다. 됐습니까? 음. 자, 처음부터 문자로 줬기 때문에 절대로 이 농도가 숫자로 나올 리가 없지. 문자로 나와야지. 그래서 얘가 이 단원이 문자와 식인 거야. 오케이. 어, 이거 일단 필기하고 한 번 더 설명해주고 마칠게. 자, 싹 다 지워볼게. 오늘 가장 중요했던 거는 퍼센트. 자, 만약에 얘가 오 퍼센트야. 백 그램이야. 여기서 소금은 몇 그램?
이십 그램. 응? 이 그램.
오 그램이지요? 오 퍼센트면? 저거 덜어내라 좀, 저거.
소금 좀 덜어요.
아, 나 저거. 야, 백의 오 퍼센트는 백분의 오잖아. 그래서 그냥 오라고 읽어주면 되지. 근데 이게 백 그램이 아니라 이백 그램이 되면 요거 반 나눠서 백 그램당 오 그램이 되잖아. 그지? 그럼 이쪽도 백 그램이라고 생각하면 오 더하기 오에서 십 그램의 소금을 가지고 있는 거지요. 백 그램 당이야, 당. 당이라는 거 알지? 오 퍼센트라는 것은 백 그램당 오 그램이 들어있다는 얘기야. 그게 오 퍼센트잖아. 퍼센트 의미가. 백 그램 당. 오케이? 백 그램 당. 자, 이걸 이해하면 뒤에 선생님이 막 공식으로 설명한 것도 공식을 다 뛰어넘어서 자기가 암산해버리면 된단 말이야. 소금물 쭉 나오고 너희 강의 듣다 보면 내가 계속 공식으로 설명하거든? 그거 뛰어넘을 수 있어. 자, 또 간다. 요게 만약에 사백 그램이면 요 안에 소금은? 그렇지. 요거를 요, 요렇게 사 등분 해가지고 백 그램당 오 그램, 오 그램, 오 그램, 오 그램 이렇게 되잖아. 그 소금은 몇 그램? 이십 그램이다. 읽어주면 돼. 그게 공식이 계산해내는 결과일 거야. 오케이? 이제 이해됐어? 이해된 걸로 한 번 더 확인한다. 이제 빌런 찾아낸다. 이, 이 속에 아, 씨, 그래. 헛소리 하기만 해봐라. 칠 퍼센트다. <laughs> 뭔데 갑자기.
자, 소금물은 삼백 그램입니다. 그러면 여기 소금은? 그치, 백 그램당 칠 그램, 백 그램당 칠 그램 칠칠칠 이렇게지. 그래서 이십일 그램의 소금이 들어있다는 얘기지. 이해됐어? 자, 그러면 문자로 갑니다, 이제. 여기가 만약에 X 퍼센트야. 근데 백 그램이야. 그럼 소금은 X 그램이지. 근데 이 소금물이 만약에 뭘 또 사백오십까지가 됐어. 내가 좋아하는 사백 그램이야. 그럼 사백 그램이면 우리 어떻게 해야 돼? 백 그램당 X가 들어있어. 사 엑스가 소금이구나. 이렇게 이해하면 되는 거야. 이해했어? 어, 그럼 이제 문제로 간단 말이야. 아, 진짜 이거 읽어내면 진짜 거의 소금물의 천재성을 발휘할 수 있어?
소금물 천재에서
야, 봐봐. 이거 천재성 발휘 시작. 이게 이백 그램인데 A 퍼센트야. 그럼 그렇지. 이게 끝났잖아.
맞아, 천재인가?
어, 천재야. 이 잘 몰라, 애들이. 중이도 잘 모르고 중삼도 잘 몰라. 또 간다? 이게 삼백 그램인데 B 퍼센트래. 삼 비지, 소금이. 백 그램당 B 들어있다는 얘기잖아. 그럼 끝났지? 소금 끝났고 농도 구하라고 하는데 농도는 소금 물 안에 소금이 얼마나 차지하고 있는가. 근데 영 점 얼마 소수 나오니까 불편해. 그래서 곱하기 얼마? 백하고 얘를 퍼센트로 해주기로 했다 이거잖아. 그치? 그럼 소금 물이잖아. 물. 소금물 얼마인데 두 개 더해서 오백. 뭐 그림 그리고 할 게 뭐 있어. 그치? 근데 우리는 소금 얼마인 거 알고 있어. 이 에이 더하기 삼 비인 거 알고 있고 곱하기 백이잖아. 그럼 이게 두 개, 두 개 없애고 약분하잖아. 그치? 그러니까 남는 식은 뭐가 된다? 오분의 이 에이 더하기 삼 비가 정답이란 얘기지. 되겠습니까? 이해했습니까? 네. 좋습니다. 잠깐. 잠깐, 잠깐. 그럼 봐라. 육백이십이 번 김치로 다시 가. 뭘 또 안 돼야.
이거 바로 보이네.
바로 보이지. 보여, 보여? 자, 소금물의 천재성. 농도 A 퍼센트래. 그럼 백 그램 안에는 A가 들어있는 거잖아. 근데 이게 삼백 그램이잖아. 몇 배야? 삼십 배지. 그러면 몇 A? 그치. 이걸 아까 우리가 뭐 공식에 집어서 계산했단 말이야. 이게 바로 보이는 거야.
그냥 쉬.
이해됐어? 소금물 천재성 발휘할 수 있겠어? 이렇게 되면 소금물만 풀어보고 싶은 막 의욕이 생기면서 소금물을 찾게 되는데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. 어, 어. 자, 우리가 농도를 구하려면 분모에는 뭘 줘야 됩니까? 전체 소금물이 얼마나 있는지 분모에 줘야 되겠지, 그지? 그럼 전체 소금물 몇 그램? 삼백 그램. 분모는 삼백을 찾아주면 되는 거지. 그럼 삼백 분의 소금 백 그램 안에 A 퍼센트니까 몇 그램? A지. 이백 그램이니까 B, B니까 이 비지? 여기까지는 했어? 이걸 답을 하면 안 되지. 농도는 몇 배 해줘? 곱하기 백을 해줘야 반드시 뭘로 나타나진다? 퍼센트라는 단위를 달 수 있지, 그지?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없애야 되겠지. 정답은 몇 번입니까? 사 번입니다. 이렇게 빠르게 찾아주면 된다.
이해됐어? 어, 수업에 결석하면 안 된다. 저 아줌마 지금 왜 저래?
곱하기 백을 안 했다.
이렇게까지 했는데 곱하기 백을 안 했다 이러고 있다. 자, 아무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는 뭐 원가 정가에서 또 조금 더 복잡한 걸 배워볼게. 끝.